선두 유도한 트랙을 벗어났고 이 번 홍희철, 그 뒤쪽에 오 번의 최석윤, 이어서 칠 번의 김종혁 선수 뒷자리 일 번의 방극산 선수, 삼 번, 육 번, 사 번이 그 뒤쪽에 위치해 있습니다. 오 번의 최석윤 선수가 뒤를 바라보면서 경주를 풀어갑니다. 이제 뒤쪽에서 선수들이 올라오면 오 번의 최석윤 선수도 언제든지 앞으로 나갈 수 있습니다. 일 번의 방극산이 움직임을 먼저 가져갔습니다. 일 번의 방극산, 그리고 뒤쪽에는 삼 번의 조영환, 일 번 방극산, 일 번의 방극산 선수가 이제 마지막 한 바퀴를 이끌어갑니다. 뒤쪽에 삼 번의 조영환 선수가 어느덧 일 번 뒷자리를 잡았고, 이어서 이 번과 육 번, 오 번 최석윤, 육 번의 원신재가 바깥쪽에서 젖히기를 시도합니다. 육 번의 원신재가 앞으로 쭉쭉 나가고 육 번 뒷자리 오 번의 최석윤이 나갑니다. 육 번 바깥쪽, 아, 낙차가 일어납니다. 낙차 사고가 일어났습니다. 삼 번의 조영환, 그리고 이 번의 홍희철, 육 번의 원신재 선수까지 낙차 사고가 일어났습니다. 일단 네 명의 선수만이 결승선을 통과했고 이 세 명의 선수가 낙차 사고가 일어났습니다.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, 경주권 꼭 보관해 주시.